사랑하는 여러분, 작년보다 이제 올해가 되면 한 해가 지났으니까 얼마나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까? 목표가 있어야 성장할 수 있어요. 뜻하는 바가 있어야 돼요. 목표가 없으면요, 목표가 불분명하고 목표가 조, 조그만 하면 조그만 그릇 가운데 살 수밖에 없어요. 목표가 하나님의 뜻을 받는 목표가 아니고 세상 중심의 내 목표면 아무 쓸모없는 나무와 짚과 같은 불에 타면 없어지는 것들입니다. 그 목표가 좀 원대해야 돼요. 목표가 분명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가끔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시대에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매일매일도 그 물음, 그 질문이 좋아요. 하나님, 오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뜻을 묻고 작은 일을 하나 행하는 것도, 가정 안에서 말을 좀 더 격려하는 말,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말, 칭찬해주는 말, 나를 죽이고 그 순간에 하나님 뜻을 행할 수가 있는 거죠. 나를 비우고 하나님께 묻고 그렇게 하나하나 실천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대행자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를 대행자로 세울 때까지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먼저 야곱의 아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노예로 팔려가지고 노예 가운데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마침내 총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야곱의 가족들 전부 애굽의 고센 지역에 머물게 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큰 민족을 이루게 했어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요셉을 보낸 것도 누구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었지 않습니까? 큰 민족을 이루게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돌아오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큰 민족은 이루어졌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니까 애굽 바로왕에게 위협이 되었고 그 애굽 사람들을 억압하기 시작했고 중노동을 시켰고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죽이라 그랬어요. 모세가 그때 태어났는데 사내 아이였어요. 그걸 바로 죽여 나일강에 던져야 되는데 명령을 거절하고 숨기고 놔뒀다가 더 이상 되면 발가락 될 것 같으니까 갈대상자에다가 모세를 그 안에 넣어서 어, 나일강에 띄웠습니다. 그때 누가 왔습니까? 바로의 공주가 와서 모세를 데려다가 키우고 어머니 유모가 대신 그 안에 들어가서 모세를 신앙으로 어린 시절에 양육하게 했습니다. 모세는 그 시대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잖아요. 근데 누가 살리셨어요? 하나님이 살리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마침 그때 바로의 공주가 나타나게 하고 그리고 왕궁에 들어가서 지도자로서 훈련을 받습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건져내려고 갔는데 건져내려고 힘을 썼는데 사람이 죽어버렸어요. 살인자가 되어서 도망자 신생이 되어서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자기 능력이 왕궁의 교육도 받았고 지도자 훈련을 받았으니까 이 정도 되면 내 민족을 내가 스스로 이끌 수 있겠다, 그렇게 한 거예요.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지식으로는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훈련을 통해서 자기를 완전히 비우는 훈련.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너를 보내놓는다 했을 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둔한, 둔한 사람입니다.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모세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핑계대는 것 같지만 실제의 모습이에요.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광야 훈련을 거치니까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숙할수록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되게 됐다 그랬잖아요. 누가 그렇게 훈련하고 준비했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 은혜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모세를 준비해서 그렇게 나는 할 수 없다 그럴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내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나님의 뜻을 붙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할 말을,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그 말을 그때그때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누구를 통해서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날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이 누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가 딱 들려주면, 그 레마로 내 삶에 딱 들려주면 그때 하나님은 그대로 홀로 두지 않아요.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려준다 그랬어요. 모세는 스스로 자기가 양을 치면서 자기가 쓰는 자기 능력의 지팡이인데, 자기 기술과 자기 재능인데, 하나님이 이제는 내가 내 능력의 지팡이가 되게 하겠다. 그래서 모세가 그 지팡이를 들고 갔을 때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그리고 홍해도 갈라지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별 볼일 없는 능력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권능의 능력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되도록까지는 말씀으로 훈련하고 광야 가운데 훈련했습니다. 신약 성경에 들어와서 하나님은 처녀 마리아를 그 시대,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대행자로 삼았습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마리아에게 알렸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서 은혜를 받은 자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갑자기 은혜를 받은 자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처녀인데 하나님의 뜻을 받을 수도 이해할 수도 없었던 마리아에게 하나님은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떤 일이 어찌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은 마리아가 이해하고 확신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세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받고 하나님 난 못하는데 나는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할 수 있도록 이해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잉태하게 될 것은 사람이 관계 속에 잉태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어서 그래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삼십칠 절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 말씀 능하지 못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도 말씀을 받아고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그 우리가 행하는 삶이 제대로 된 삶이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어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은데 아이를 못 낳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계획 가운데 뜻을 알려주고 낳았지 않아. 실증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정도까지 알려주면 나도 마리아처럼 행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행할 수 있어요. 뜻을 알려주고 분명히 알아들으면 하는 거예요. 소중한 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말씀을 받는 거예요. 매주일날 말씀이 우리에게 쏟아져요. 내가 받지 않으면, 그래서 받아서 반사해 버리면 끝나요. 받아서 내가 행하기만 하면 능력이 임하고 가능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대행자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후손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는데 요셉은 모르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그랬습니다. 가만히 끊고자 한 거죠. 이제 결별을 한 거예요. 그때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되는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아들을 낳을 것인데 예수라 하라. 하나님의 뜻을 아, 분명히 알려준 거예요. 은혜에 있는 자는 하나님 말씀 뜻이 들려지면 그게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져요. 하나님의 대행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뜻이 들려질 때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오늘 어떤 말씀을 나에게, 내 삶에, 우리 가정에, 내 일터에, 내가 앞으로 계획하는 일에 어떤 말씀을 주시렵니까? 정신을 차리고 받으려고 준비하면 들려줄 줄 믿습니다. 요셉이 그 말씀을 받아서 분부대로 해서 아내를 데려왔습니다. 아내를, 아이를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다. 그리고 낳아서 낳으니까 예수라 했다 그랬습니다. 아내로 받아들였지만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참 의로운 자인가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고 태어난 것을 입증한 증인이 된 것입니다. 동침하지 아니함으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그대로 나타나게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신실합니까? 하나님이 준비된 자는 이처럼 말씀하셔서 준비해서 하나님 뜻 앞에 신실하게 그렇게 준비시켜서 행하게 한다는 것입니다.